여러분, 림프순환에 대해 들어보셨나요? 혈액순환은 알겠는데 림프는 모르겠다고요? 제가 림프에 대해 쉽게 알려드릴게요. 혈관은 심장의 도움을 받아 온몸으로 혈액을 보내줍니다. 하지만 우리 몸에는 심장의 도움 없이 돌고 있는 또 하나의 길이 있어요. 바로 림프예요. 혈관은 수도관처럼 깨끗한 산소랑 영양소를 온몸에 보내줘요. 그럼 림프는 어떤 역할을 할까요? 림프는 세포에서 나온 찌꺼기, 세균, 독소 같은 걸 몰래 수거해가는 우리 몸의 청소부 같은 역할을 해요. 게다가 우리가 먹은 지방까지 운반해주죠. 좀 더 이해하기 쉽게 표현하면 혈관은 상수도, 림프는 하수도 같은 역할을 한다고 생각하면 돼요. 림프 순환에 문제가 생기면 부종과 면역력 저하, 피로와 무기력이 생길 수 있어요. 림프는 청소도 하고 지방도 나르고 면역까지 챙기는 우리 몸의 숨은 일꾼이에요. 림프 순환이 잘 되도록 가볍게 스트레칭, 걷기, 심호흡, 마사지 등을 꾸준히 해주세요.